자, 아우 요새 가게 때문에 바빠가지고 너무 피곤한 것 같아. 자, 이번 영상은 제목에서 보셨듯이 그리고 저랑 비슷한 스펙을 가진 패키지 유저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소식, 풍신 절정을 깼습니다. 궁수 시점이고요. 일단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론적인 것들을 몇 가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거를 좀 알고 있으셔서 이제 그걸 좀 대입을 해보셔야지 약간 자기가 좀 깰 수 있을까 없을까, 그리고 내가 이걸 극복하려면 얼마나 더 컨트롤을 잘해야 되나 기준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여기 뭐야 절정까지 다 깼고요. 업적을 보시면 이게 어디에 있는 거지? 모험에 있나? 어, 어, 다 깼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풍신이 나오겠죠? 여기 있다. 절정 처치. 네. 절정까지 다 깼고 아이템은 그지 같은 걸 줬어요. 세 시간 동안 열심히 해서 깼는데 그지 같은 것들을 줬기 때문에 별로 기분 좋지 않습니다. 연습 모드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몇 가지 팁만 알면은 꽤 편하게 깰 수 있습니다. 단지 여기서 필요한 거는 좀 오랫동안 싸우는 전투 시간에 따라서 약간 그 한순간의 실수로 다시 또 이제 와르르 무너지는 실패가 몇 번 있을 거예요. 그런 것만 조심하고 끝까지 집중을 하면 깨는 법이 이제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제 스펙은 이제 지금 만두가 아마 어, 두 번째 꽝만두인데 지금 월광전기도 없고, 그리고 요 스펙에서 이백십이, 이백육십일, 백이십칠의 명중을 가지고 있는데 원래는 카오 상태였어요. 전쟁 중이어서. 근데 이제 절정을 좀 깨보고 싶어가지고, 아이씨, 녹화 중 비밀의 빤스 <laughs> 녹화 중인데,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방어를 좀 더 올려보자. 그래서 얼령석도 방어력 위주로 좀 많이 해놨고, 방어를 좀 더 올려보고, 왜냐면 유지력이 돼야 풍신이 이제 자체적으로 때리는 평타 데미지가 무시할 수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컨트롤로 극복을 한다고 치고, 내가 컨트롤이 필요 없이 맞아야 되는 데미지들은 버텨야 되는 게 답이다 생각해서 방어를 이제 최대한 올렸고요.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원기로 바꿨습니다. 이게 원기를 보시면 사람들이 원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다른 거는 사실 이제 내력 회복 그렇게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물약 회복량 능력치는 오는 이제 유지가 되는 거고, 이 물약 회복 능력치가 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요거 하나 때문에 조금 더 피가 더 빨리 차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바오바오까지 껴주게 되면은, 전 사성입니다. 오성 아니에요. 방어가 조금 더 올라가면서 명중은 내려가지만 유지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띄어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 마지막으로 수호령도 이제 익산을 끼셔도 되고 해무진을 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뭘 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포화랑 끼고 깼네요. 깰 때 보니까. 그래서 요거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자, 일단은 요 스펙까지 맞춰놓은 다음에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게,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컨트롤로 극복이 가능하다면 결국은 컨트롤로 불가능한 것들을 없애자 해서 이제 방어랑 저는 원기랑 바오바오 세팅으로 이제 최대한 오래 싸우고, 제가 명중에서 미스가 나더라도 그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걸 깨기 위해서 했고, 제가 깨면서 기력 관리가 이제 많이 어렵잖아요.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르기도 있고 후퇴 사격도 있고 예, 할 때마다 이제 써야 되는 기술들이 좀 틀린데, 근데 기력이 많이 모자라더라고요. 내가 이 저걸 원활하게 다 피하려면 원 없이 쓰면 되겠지만은 기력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뭉게구름도 쓸까 생각을 했다가, 아니 그것보다는 분명히 얘네가 깨게끔 만들어 뒀을 거다 컨트롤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요렇게 세팅을 했고, 이제 제가 풍신 때리면서 몇 가지 팁을 설명드릴 거예요. 그 부분은 이제 궁수한테만 국한되는 것도 있을 거고, 아마 이제 풍신 절정을 도전하시다 보면은 맞닥뜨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몇 가지 이제 파회를 하는 기력을 좀 아낄 수 있는 것들이 기회가 있습니다. 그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혹시 또 못 깨더라도 이해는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제가 깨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delay가 오래 걸리는 조준 사격은 저는 뺐습니다. 일단 조준 사격 빼고 시작을 했고, 처음에 타겟 잡아놓고 조준 사격부터 때려줍니다. 왜냐면 제일 큰 기술이기도 하고 한 번밖에 안 쓸 거기 때문에 미리 처음에 스잭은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옆으로 피해주고요. 발차기는 무조건 피해야죠. 그리고 풍신을 이렇게 평타를 세 번 때리고 나서 옆으로 이제 회피하거든요. 항상 저렇게 옮겨가면, 항상 저렇게 옮겨가면 그, 그 다음에 스킬 쓰는 거를 염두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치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좀 더 앞으로 가주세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구르겠죠. 이건 제가 일부러 맞았습니다. 맞아도 돼요. 버틸 수가 있으니까. 기력 아끼려고 일부러 맞은 거고. 자, 이렇게 대치를 할 때 저는 같이 옆으로 걸어줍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스킬을 안 쓰고 걸어올 때가 많아요. 요게 이제 첫 번째 팁이에요. 패링 무조건 성공해 주시고, 스킬을 안 쓰고 걸어올 때가 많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이거, 이거는 이제 발차기는 걸어서 이렇게 피해 주시고, 괜히 쓸데없이 기력 쓰지 마시고요.
분명히 그 상황이 올 겁니다. 자, 이렇게 대치를 할 때 앞으로 좀 가주면서 봐봐, 걸어오죠. 스킬을 써야 되는데 안 쓰고 걸어오는 경우가 몇 번 있어가지고 이건 좀 피해 주시고, 요게 첫 번째 팁이고, 약간 긴장감을 너무 최대 사거리 쪽에 두지 마세요. 그래서 또 이렇게 평타가 끝나고 나면 기술 쓸 거, 이렇게, 이렇게 멀리 갈 거를 생각을 하고 피해주고 발차기 할 겁니다. 이제 이 후퇴 사격으로 피해주고 큰 기술 쓸 거예요. 그때 굴러주고, 요때 이제 후퇴 사격하고 구르기를 두 번 다 써야 되기 때문에 기력 관리가 필수입니다. 자, 원래는 그리고 저 발차기를 하고 나서 구르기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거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급해갖고 그냥 썼는데 설명을 드릴게요. 요때는 이제 패링 한번 해주시고, 아이고 못했네. 어, 아이고 회오리까지 맞았다. 괜찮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피-, 발차기 피해주시고, 한번 이제 두 번째 팁을 보여드릴게요. 아까랑 똑같이, 자, 여기서 회오리 쓰고 발차기를 할 겁니다. 발차기는 후퇴 사격으로 피해주시고, 이건 그냥 이제 뛰어서 도망가세요. 도망가면 피해지거든요. 그럼 일단 구르기 할 때 스킬을, 그 기력을 아낄 수 있으니까 요거는 무조건 그렇게 관리를 해주세요. 여기 피해주시고 여유 있게 슉. 원래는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도망치게 되면 그냥 그 돌진도 그냥 무시하고 도망가게 되거든요. 다시 한번 기회가 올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앞에, 앞에 붙어주시고, 음. 멀리 떨어지면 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앞에 붙어주는 게 좋습니다. 패링 성공하고 마찬가지로 때리면서 이제 물약을 회복을 계속 해주고요. 제가 지금 원기로 지금 때리고 있기 때문에 피가 안 밀리는 게 보이실 수 있죠. 맞고 있는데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팁인데, 이제 원에 들어가잖아요. 이때 전투를 그냥 푸세요. 전투를 푸시고 여유 있게 마음속으로 이제 숫자를 세면서 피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궁수 스킬이 이제 자동으로 때려지다 보니까 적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기술 쓰는 타이밍 때문에 내가 맞아서 죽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제 굴러올 거예요. 이거 굴르는 거 피해, 아이고, 구르는 거 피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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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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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전 포기 안 할 거예요. 아! 다 맞으면 어떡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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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다시. 아직 몇 가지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까 설명했던 거랑 지금 다시 도전하는 영상이랑 같이 이제 계속 쭉 이, 시, 이어서 시청하시면은 아마 좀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듣겠죠. 자, 이제 다시 또 때려주고, 처음에는 무조건 이제 돌진, 그 연속으로 때리는 걸 보통 많이 해요. 발차기나. 피해주고, 아, 이거 당황하지 마세요. 맞아도 됩니다. 피가 많이 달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요 세팅으로 하시고 제 방어적 세팅 정도면 다시 회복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안 맞으면 되니까. 아, 이거 발차기 날라올 거예요. 발차기 피해주고, 네, 달려서 뒤로 도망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르기 쓰는 스킬, 아까 제가 그 기력 아낄 수 있다고 했죠. 이렇게 계속 때려주세요. 패링 해주고, 계속 물약 먹어주면서 싸워줍니다. 네, 또 순간이동 하겠죠, 이제? 예, 발차기 피해주고. 기력이 굉장히 여유가 있잖아요, 지금 현재. 자, 이거 또 발차기 할 거예요. 발차기 피해주고 또 도망갑니다. 옆에를 또 때려주고요. 요게 사실 요 이제 패턴이 제일 이제 기력 관리하기 좋은 기술 중이고, 굴르고, 원래는 이제 제가 지금 방금 피해지는 거 보이셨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해주고, 원래는 이제 구른 다음에 안 때리고 계속 그 방향으로 이제 대각선 아래쪽으로 도망가면은 저 구르기는 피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두 번째 팁이긴 한데, 그거는 이제 때때마다 상황이 좀 달라서 그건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고요. 열심히 또 때려줍니다. 항상 만피 유지가 되어 있죠. 아까 그렇게 맞았는데도. 땡겨주고, 자, 패링 해주세요. 패링 매겨주고, 여기 가운데로 살포시 걸어 나오시고 그냥 계속 때려주세요. 이제 기술 쓸 거예요. 패링 매겨주시고 또 신나게 때려줍니다. 보통 요 정도 스펙이면 물약 삼백 개는 가지고, 이제 주홍이 삼백 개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좀 편합니다. 가까이 붙어주고, 자, 발차기 할 거예요. 그냥 구르기 안 쓰고 그냥 피하고, 기억만 머릿속에 잘 해두시면 돼요. 자, 다시 또 가까이 붙어주면서, 자, 살짝 멈춤했다가 달려오죠. 약간 이렇게 기술을 쓰는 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시 또 때려주시면서, 아까보다는 좀 더 안정적이네요. 이제 바닥을 깔 거고, 이제 신나게 좀 때려주다가 이제 전투를 풀어줍니다. 근데 앞부분에 이제 회오리를 많이 깔기 시작할 건데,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아직 피가 많아요. 자, 기술 쓸 거고, 아이고, 또 맞았어. <laughs> 나 왜 이러냐? 아, 야, 이 상태에서 깨면 너 진짜 지존이다. 오? 야, 버텨! 버텨! 샤! 샤! 깼어! 깼어! 자, 여러분, 구사일생이란 말이 이런 말입니다. 자, 이제 날 땡기고 이제 패링 할게요. 패링 매겨주시고, 가운데로 굴러서 살짝 피해주고, 기력이 아직 한번 피할 게 남아있기 때문에 패링 매겨주고, 자, 이제 서로 대치합니다. 대치해서 좀 앞으로 가줍니다. 자, 발차기 피해주고, 때려봐 임마. 근데 이게 처음에 깰, 저도 이제 처음 깰 때는 굉장히 쫄리면서 했는데 한번 깨고 나니까 확실히 좀 여유가 있긴 있네요. 그래서 막 신나게 또 때려줍니다. 피해주고, 익사눈을 끼시면 저거 이제 다다다다 맞을 때 스턴 걸려서 못 나올 때가 있는데 그래도 빨리 풀리더라고요. 자, 발차기 할 거예요. 발차기 피해주고 걸어가면서 피해줍니다. 음, 안 돼. 그럼 또 기력은 항상 만땅 유지해 주실 수 있는 게 보이시, 보이시죠? 어느새 피는 다시 또 회복이 됐고요. 패링. 아! 여기서 이제 후퇴로 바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저 발차기를 맞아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게 깨는 걸 보여주지? 편하게 깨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 기력 관리하는 거 몇 가지. 자, 패링 매겨주고 또 신나게 이제 때려주면서 물약을 먹어줍시다. 그럼 저는 또 피가 좀 차겠죠? 네, 친구가 또 오십 퍼센트가 되면 이제 저 뭐야, 또 이제 저거 회오리를 두 번 봐야 되거든요. 일단 패링 해주고, 자, 가운데로 걸어 나오면서 그 상태에서 기력은 만땅입니다. 피해주고, 기력이 여유가 있으면 마음이 좀 여유가 있어요, 확실히. 자, 발차기 할 거예요. 발차기 피해주고 또 도망가면서 괜히 쓸데없이 기력 쓰지 말고 항상 거의 만, 만으로 유지하는 게 보이시죠? 돌진 피해주고, 이래야지 돌진 두 번을 여유있게 굴러서 피해줄 수가 있거든요. 회오리 쓰니까 또 피해주고, 기력 유지가 진짜 관건인 것 같아요. 방어가 되고 난 다음부터는. 왜냐면 기력이 있어야 컨트롤 좀 해먹으니까. 그게 안 되면 좀 난 또 힘드니까. 끝까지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게 마지막에 방심하고 있다가 발차기 맞고 더 죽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네, 전투 풀고, 자, 회오리 첫 번째 피해주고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시면서 이동하시면서 피하세요. 좀 맞아도 돼요. 자, 두 번째 회오리 날아갈 거고 다시 또 이렇게 피해주고, 자, 이제 세 번째 회오리 날리고 바닥 한번 깔고 굴를 겁니다. 굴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얘가 회오리 쓸 때가 있어요. 네, 이때 바로 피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항상 기력이 유지가 중요한 겁니다. 갑자기 저기서 당황스럽게 이제 저기 뭐야, 회오리 쓸 때 진짜 당황스럽거든요. 자, 패링 해주고, 자, 가운데로 나와 줍시다. 자, 다시 여기서 이제 기술 쓸 거예요, 얘가. 자, 발차기 피해주고, 다시 또 어느새 만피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구사일생으로. 자, 발차기 할 거예요. 자, 피해주고 또 도, 도망가면서 저거 피해주고, 기력을 항상 반 이상 유지하는 게 관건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까이 안 붙어주면 이제 돌진을 하는데 한 번 더 피해주고, 아이고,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기술 쓰지 마, 임마. 기술 쓰지 마.
자, 슉. 어, 기력을 너무 많이 썼는걸? 괜찮습니다. 저는 깰 수 있어요. 자, 발차기 할 거예요. 피해주고 도망가면서 저거 피해주고요. 요거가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깨보니까 이게 확실히 기력 관리하기 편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물약이 없거든요. 그냥 한번 깨볼게요. 자, 패링. <laughs> 물약이 지금 없어요. <laughs> 자, 한번 깨보겠습니다. 마음에 좀 여유가 생겨서 그냥 맞으면서 깨봐야지. 자, 땡겨주고 패링. 뒤로 나와주면서 회오리 걷어갔을 때, 자, 이제 기술 쓸 거예요. 패링. 자, 멀리 떨어지면 아마 돌진 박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자, 발차기네요. 발차기 피해주고 신나게 때려줍시다. 항상 이제 풍신이 시야를 가운데에 두고 있는 게 좋아요. 제가 좀 피하기가 좋으니까. 자, 때려봐요, 때려봐. 자, 뭐 또 뭘 쓸 거니? 자, 이거 피해주고. 음, 어느새 이제 피가 이 정도 까였는데, 이제 웬만하면 피를 보지 마세요. 보스 피를. 아, 이제 거의 다 잡았구나 할 때 그 마지막 그 굴르기 발차기 피해주고, 그 마지막에 그 안도 때문에 한순간에 이제 죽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여러분들 도전하시다가 아마 이런 경우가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 아니면 이렇게 무난하게 깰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처음에 이제 최대한 자기 유지가 되게끔 원기 검결, 그리고 방어 세팅, 그리고 수호령까지 세팅을 맞춰 놓으시고 바오바오 소울 수호령 쓰시, 아, 바오바오 소울 쓰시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이제 기력을 아낄 수 있는 패턴들을 익혀서 도전하시고, 그리고 풍신 이제 회오리권 진입했을 때 회오리 안에 있는 그 장판과 날라오는 회오리, 그리고 그 풍신이 돌진에 오는 그 패턴까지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 그 부분만 이제 숙달돼서 연습하시면 편하게 이제 깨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절정 깨세요. 빠이옴!